어, 오늘은 여기가 예, 조천, 어, 조천 읍에서 얼마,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인데, 에, 이게 정말 전형적인 예, 제주의 올레길입니다. 이 올레길이라는 뜻이 예, 집으로 들어가는 길, 아, 라는 말인, 뭐, 어원인데, 여기도 이제 올레 코스이네요. 십팔 코스. 그래서 이 올레길을 따라서 바닷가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지금 주변이 이렇게 예, 무인지경입니다. 그야말로. 예. 산속에 예, 숲길을 걷는 것도 아주 좋지만 이렇게 바닷가에 예, 풀밭 사이로 정처 없이, 그야말로 정처 없이 어, 올레길을 걷는 챌린지죠. 음. 자, 여기 아, 이렇게 이쁘게 꽃이 피어 있는데 이게 무슨 에, 작물인지 아시겠어요? 들깨입니다. 들깨. 참깨와는 잎이, 참깨는 이렇게 잎이 널쩍한데 들깨는 이렇게 잎도 약 좁고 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네요. 네, 전엔 몰랐는데 들기름이 맛있다는 거를 이제 예, 나이가 들면서 자꾸 깨달게 됩니다. 특히 그 김치찌개 할 때 예, 들기름 넣어서 한번 볶아준 다음에 김치찌개 하면 아주 시골스러운 김치찌개 맛이 되죠. 아주 아름다운 카페를 만들어 놓으셨네. 자, 여기 바닷가 해안 풍경이 나타납니다. 제주의 그 묘들은 이렇게 아, 돌로 아, 돌담을 둘러서, 아이고 저 벌레가 물속에 들어가서 고생을 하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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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와봐라. 그래, 가봐라. 어이구, 황금충이구나. 한번 뛰어봐. 점핑. 가야지 이제. 응? 가시오.